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문화와 예술의 도시 강진에서 온 김명희입니다. 아까 우리 저 전 의장님과 또 부, <laughs> 최홍림 부의장님 <laughs> 그렇게 남의 이야기할 때 웃고 그러면 못 써요. 음, 예, 말씀하셨다시피 저도 칠 대, 팔 대 강진군의회 의원을 했었고 이제 이번에는 출마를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공간에서 함께 만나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처음으로 참석을 했거든요. 아무런 물정도 모르고 여기를 왔는데 또 이런 <laughs> 그 소감 나누기를 저에게 숙제를 주셨습니다. 한편 생각하면은 정말 뜻깊은 일이기도 하지만 또, 또 후회도 스러워요. 언뜻 제가 대답을 해놓고 잘 하지도 못할 거면서 무모하게 선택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실수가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성이 평화를 만든다 소감 나누기를 발표하게 되어 어, 정말 영광스럽기도 합니다. 오늘의 주제가 전남 여성 지도자 초청 세미나인데 우리 진행 맡아주신 어, 잘 안 보이네. 엔도 하루미 사모님께 예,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애쓰시고 저는 아무런 뭐 영상 같은 거 저런 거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열한 시가 다 되었을 때 사진 올려주시고 뭐 프로필 간단하게 주시라고 그래서 제가 삼 층에 살고 있는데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또 이제 그 자료가 있거든요. 그래서는 춥기도 하고 가기 싫어가지고 꾸물꾸물 하다가 저기 그 시간까지 준비하고 계시는 그 사모님의 그 열정에 정말 감탄해가지고 제가 보내려고 쫙 올리니까 벌써 준비하셔가지고 저 카톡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만큼 노력하시고 애쓰시는 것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려서 박수를 드립니다.
전쟁, 갈등, 폭력으로 만들어진 히스토리의 행복과 안전을 보장하고 건강한 국가, 건강한 사회를 만들 음, 히스토리를 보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온 세상 사람들은 가족같이 살고 싶어하는 우리나라의 국민성이 세계의 정서를 움직이고 또 감동시키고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럽고 어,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문화를 해박하게 알고 계시는 마스부치 게이치 이 특강 강사님 또 훌륭한 말씀으로 장시간 많이 알려주셔서 고마웠습니다. 한국도 더더군다나 전남의 해남의 사이라고 하니까 더 정감이 갑니다. 세계평화여성연합 광주연합 여성지도자 세미나 개최를 거듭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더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진솔한 소금, 소감을 나눠주신 김명희 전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버섯이 더블유피엔 광주 전남 여성 지도자 초 저를 비롯한 미래 세대 젊은 여성들이 여성도 할 수 있다는 귀감이 되어주시고 또 오늘 그 지더블유피엔 광주 전남 세미나는 작년에 이어서 벌써 두 번째 개최되는 세미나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서 또 세상의 편견에 맞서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선배 기회를 통해서 선배님들의 Herstory를 더 많은 후배들과 함께 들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